In old story.
아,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한 게 제가 틀렸다는 거는 다른 애들은 그거잖아요. 서술형 한 문제 더 맞췄다는 거잖아요.
아니야, 너 그거 맞았으면 됐어.
그 생각하고 맞힌 거고 아니라 제가 저보다 높은 애들도 다 객관식을 다 맞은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서술형을 맞은 거예요, 저보다 하나. 저보다 한 3, 4점씩 높은 건데 그러면은.
Okay, let's go. In old story, 옛날 얘기에서는요. 자, 여기서부터야 3번. In old story, 옛날 얘기에서는 troll, troll이 뭐야? 도깨비예요. 트롤, 도깨비, 트롤. 그냥 한국말로 해도 돼. 트롤들은 ugly creature, 아주 못생긴 어떤 요망한 creature, 생물체였어. That lived under bridges, 다리 밑에 살았어 얘네들은요. They forced, force 강요했다. traveler들에게 뭐하라고? To pay. 자, force는 to부정사 목적보 맞죠? Pay them, 돈 내래요. Cross safely. 너 안전하게 여기 기어갈 거면 돈 내래. 트롤들이 그런 약간 삥 뜯는 것처럼 너 여기 지나가려면 돈 내 이랬어. And they, 그리고 트롤들은 threatened, 위협했어. 뭐 한다고? Hurt anyone, 너 죽여버린다. 아, 너 먹어버릴 거야. 너 해칠 거야 라고 위협했어요. 어떤 아이? Who refused to pay. 자, 나 돈 안 낼 거야. Refuse, 거절하는 사람은 다 hurt, 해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The answer 어디로 가? Some say company, 왜 company가 나와? Fortunately, 다행히 lawmaker 갑자기 법을 만들어. 이상하죠? The term, 그 용어는, 그 용어가 뭐예요?
Word.
그 용어 word죠. 1번에 1 체크하시고요. 그런데 그 용어는 took on, 띄었다. 뭘 띄었어? 새로운 현대의 의미를 찾게 됐어요. 1999년에. When 뭐 했을 때? A corporate owner, corporate 시험입니다. 기업. 어떤 한 기업의 lawyer, 변호사님이 began using it, 이 단어를, troll이란 단어를 사용했대. 왜? To describe, 묘사하기 위해서 certain type of a company, 특정한 유형의 회사를 뜻하기 위해서. So certain은 특정한이에요. 특정한 유형의 회사를 묘사하기 위해서 이 트롤이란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어. Instead of making, 만드는 거 대신에, and selling, 파는 거 대신에, product, 제품을 만들고 파는 거 대신에, these troll company, 이 트롤 회사들은 gather patent, patent 시험입니다. 특허. 특허. 지네가 만들고 파는 거 대신에 녹음하고 가.
자, instead of making 만들거나 selling 파는 거 대신에 이 troll 회사들은 patent 남이 따놓은 특허권을 모아서 sue한다. 고소하다 시험입니다. 고소하다. 왜 고소해? 사실은 밑에 다 있어요. 여기 patent랑. Patent 어디 나왔니? 어, 없네요. 아, 여기 있구나.
있어요.
특허권 그리고 sue는 없네요. 아, 있네요.
네, 아래 있어요.
<laughs> Sue 맞아요.
아래 없어요.
고소합니다. 거기다 동그라미 하셔도 됩니다. 자, 너 내 거 위반했다고 infringe 위반하다라는 동사죠. 그 ment 붙이니까 너 어떤 특허법을 위반했다고 그걸 고소해 버렸습니다. 이런 troll적인 company도 있다는 얘기예요. Some say 어떤 사람들은 말해 the company 이런 회사들은 beneficial 이득이 있대. 왜냐하면 they provide 얘네들이 제공해 주거든요. Market for inventor, inventor, inventor. 자, 어떤 inventor who want to quickly make money from their idea. 자, 아이디어로 돈을 빠르게 벌고 싶은 inventor.
이건 다 했는데 10에서 25 문장 녹음이 어디라는 거예요?
쟁조. 25 까지. 네. 그 위에 거요.
카드.
네?
안 나왔다. 걔는 나왔다. 해보지
아, 이런 거요?
이런 거요.
귀여운데.
10쪽에서 25쪽.
자, because 왜냐하면 they make market. 자, 마켓이 됩니다. Inventor 발명가를 위한 마켓이에요. Who want to quickly make money. 빠르게 돈을 벌고 싶은 from their idea. 그럼 이 아이디어를 특허권을 팔겠지. 그럼 이 회사들이 그걸 사서 이득을 버는 거니까. 자, 그럼 inventor 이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득이 되는 게 아니냐. 그러면 beneficial 이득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사람도 있지만 though 그러나 all too often 자주 trolls 이 트롤 기업들은 end up ing 결국 going after small company 작은 회사를 노리게 되는 거예요. Go after 노리게 되는 거야. 어떤 작은 회사 that have limited resource 제한된 자원을 가진 회사들. 그리고 누굴 노려? Can't defend, defend what?
방어.
방어하다. 그들 스스로를 어디서? Trial?
지도.
재판. 만약에 재판이 있을 때 자기 스스로를 defend, 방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Trial, 시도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재판이죠. 밑에 있습니다. So, 재판 자리에서 자기 스스로를 변호할 수 없는 그런 작은 회사만 노리게 되는 거야. 다행히 lawmaker 입법하는 사람들이겠죠. 법을 만드는 사람들은 are taking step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To improve 뭐 하기 위하여 patent granting grant 시험이에요. 밑에 있어요. 수여하다.
승인하다로 나왔네요. 그걸로 외웁시다 그럼. 원래는 주다, 승인하다, 부여하다란 뜻이에요. 허가를 승인하는 과정을 improve, 향상하기 위하여 taking steps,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Which, 그리고 이것은 뭐다? Limit the power of troll company. 이런 트롤 회사들의 힘을 좀 limit, 제한시키자. It is likely that that절 이하일 것 같아요. Brilliant inventor, 아주 머리 좋은 발명가들, 그리고 뭐 멋진 아이디어들은 will never go away, 절대 없어지지 않아. But 그런데 what will happen to, 어떻게 무슨 일이 발생할지, 현대의 트롤 기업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remains unclear. 이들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도 unclear, 불명확하다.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So 위에서 트롤 얘기하다가 밑에는 트롤 회사에 대해서 얘기했죠. 특허권을 모아서 이 사람 제 특허를 샀어요. 남의 다른 회사를 고소하는 거야, 뒤에서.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겠죠. 이런 기업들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결국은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limit the power, 그들의 힘을 없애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트롤 기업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몰라. Remain unclear. 명확하지는 않다까지 나왔어요. 자, 그럼 그거 단어 시험 몇 개 안 되니까 외워놓으시고 다음. 지난번에 주어 찾았어. 오늘은 목적어 찾기야. 주어 동사 다음 거. 너무 쉬워. to부정사만 받는 애. Want to, hope to, decide to, choose to, learn to, plan to, expect to. 이거 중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 I, 나는 want, 원해. 원해는 to부정사만 목적보어로 받는다고 그 얘기입니다. 자, 목적어. 자, 동명사. 이번에 ing만 받아요. 옛날에 외웠잖아. Enjoy ing, finish ing, mind 꺼리다. Avoid, stop, give up, delay, put off. 나 put off 시험 볼래. Put off 시험이에요. Put off ing 뭐예요?
미루다.
미루다. 얘 무조건 ing 붙어야 돼. 그리고 off가 전치사잖아. 전치사는 ing죠. 전치사 플러스 ing, put off 미루다. 하지만 둘 다 되는 애들 시작하다, 사랑하다, continue 계속하다. 자, 사랑하다 나왔으면 미워하다도 나와야 되는데 hate, like 반대 dislike. 다 돼요? 시작하다, 시작하다, 좋아하다, 싫어하다 전부 다 to도 받고 ing도 받고 다 돼. 야, 이거 중학교 때 진짜 많이 했는데. Forget to와 forget ing 차이. Remember to remember ing 차이.
왜 항상 여기에서 stop은 안 나올까요?
아, Stop. 맞아. 그것도 다른데. 그런데 옆에 보면 CF로 꼭 나와. Stop ing와 stop to.
그런 건 꼭.
CF로 나와요.
이게 없는데 리그에서도 처음 보는데?
참고로. 아, 이 책은 없어.
저 regret 다른 거 처음 알았어요.
Regret 많이 다뤄요. 예, 얘네들.
처음 알았는데.
그렇죠. Forget to랑 remember to는 앞으로 할 것, 한마디로 미래. 아직 안 한 일이야. 근데 forget ing랑 remember ing는 이미 한 일이야. 그래서 우리 뭐라 그래? 과거의 것을 잊다. 과거의 것을 기억하다. 하지만 to는요, 미래에 할 것을 잊다. 할 것을 기억하다라 그러죠. Regret는 완전 다릅니다. 뜻 자체가. Regret to 뭐뭐 하게 돼서 유감이다. 얘도 아직 안 한 거야. 말 봐봐. 하게 되어 유감이다. 미래예요. 그런데 regret ing는 얘네처럼 뭐야? 이미 했어. 근데 이거밖에 안 써. 솔직히 말해서. Regret to는 거의 안 써. 얘만 쓰지. Regret ing. 아, I regret doing that. 나 그거 한 거 후회해. Regret writing it. 나 그거 쓴 거 후회해. Regret to는 잘 안 쓰고요. 이거 어떨 때 쓰는 줄 알아? I regret to say this. 이 말하게 돼서 유감이지만 you are fired. 너 해고야. 요럴 때 많이 써요. Regret. 아, 이런 말을 하게 돼서 유감인데 뒤에 say가 많이 붙어. I regret to say this. 이런 말해서 유감이야. 너 you are fired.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Try to는요, 거의 얘만 쓰지. 나 try ing도 거의 본 적 없어. 시험 삼아 뭐뭐하다. Try to 많이 쓰이고요. 아까 말했던 거 stop to 매우 중요하지. 반대말이거든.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왜 여기서 다뤄지지 않는지 이유가 있어요. 지금 얘네들은 전부 다 목적어 자리에 to나 ing가 붙는 거거든. 근데 얘는 목적어가 아니야, 위에 거는. 이거 사실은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고요. 이럴 때는 1형식이라서 지금 여기에 안 나오는 거야. 얘는 3형식이지만 stop to는 1형식이야. I stopped. 저는 하던 일을 멈췄어요. 왜? To go to the bathroom. 화장실에 가기 위해서 I stopped. 1형식이야. 그래서 여기 언급 안 되는 거야. 여기에 있는 애들은 다 3형식. 뭐라고? 목적어가 있어. 하지만 stop to는요, 1형식이에요. 그래서 굳이 여기에 안 나올 수 있죠. 자, 그럼 밑에 의문사가 목적어로 쓸 때 what to, how to, where to, which to 밑에 보이시죠? 그럼 여러분이 눈으로 보시고 that 더하기 완문이 목적어야. That절이래. That절은 뭐겠어? That 더하기 완문입니다.
That 더하기 완문, 뭐뭐라는 것을 that은 생략 가능하다. I was thrilled to learn. 알게 돼서 다행이다. 뭘 알게 됐어요? That 더하기 완문. 여러분이 많이 보는 거. 의문사절이 목적어일 수 있어요. Science 주어, explain 설명한다. 목적어 짱 길어. 그런데 목적어를 뭘로 시작해? 의문사 가능하죠? Whether이나 if 가능하죠. 그래서 저기 목적어가 좀 길 때 있어요. 아예 문장이네요. Why? 왜? 그 선수가 홈런을 칠 수 있는지 완문이잖아요. 얘 내가 봤을 때 얘가 제일 중요해. 가목 진목. 야봐라. Scott took it 목적어 나왔어. 그런데 뒤에 that 더하기가 또 나와. 그럼 얘는요, 가짜 목적어가 가목이라고 하고요. 이 뒤에가 진짜 목적어 진목이라고 하죠. Take it for granted, granted 당연한 이란 뜻이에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다 that 더하기 완문이. So Scott took it for granted that Terry would speak in front of the audience. 관중 앞에서 테리가 말할 거라는 건 당연하게 여겼다. 옆에 거 하시면 돼요. 자, 옆에 한번 풀어봅시다. 옆에. 야, hope는 뭐 받아?
To.
To. That's easy one. Mind 꺼려하다. 뭐 받아요?
아니,
꺼려하다. ing. Come on.
뭐,
다음. 야, 이거 어떻게 해? 너무 쉽잖아, 이거. Where이 앞이야, 뒤야?
앞이죠.
앞이죠. Where to put. 이렇게 이쁘게 동그라미 해주시면 돼요. She hoped to, hope는 to다. Mind는 ing다. 다음은 where는 앞에 넣으라. 목적어 밑줄 좀 그어주세요. 해석도 해야 돼요. Oh no.
아, 해석은 에바예요.
자, 쓰기만 해볼까요? I 주어, regret 동사. 그 다음 어디서부터야?
To.
여기서 여기까지 끝이야. 그럼 우리는 진짜 목적어는 여기에서 여기까지죠. To tell you 말하게 되어서 줄이자. 말하게 되어서. 단어 시험 공부하고 있어.
네. 어떻게 봐요?
저기 앞에서. I regret to tell 말하게 되어서 유감이다. 그것만 해석하자. 뭐라고 말해? 너에게 말해. That 더하기 완문. 너의 application은요. 이게 뭔데요? 너의
신청서.
신청서는요. Be accepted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야. 그럼 우린 진짜 목적어만 해석하자. To tell 말하게 되어서 유감이다. 이런 말에서 유감이지만 아까 말했어요. I 주어, learned 동사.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How부터 끝까지. 하지만 우리는 딱 그 세 단어만 하면 되겠죠. How to use 뭐냐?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거기까지만 쓰면 돼요. 어떻게 사용할지. Instinct는 뭐더라?
본능.
본능을. Tracy 주어, realize 동사, 그 다음 that 더하기 완문 전체 목적어겠죠? 목적어 밑줄 치래요. 저는 이렇게 묶었어요, 그냥. That 더하기 완문이니까 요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해석하세요. 친구 중 none of니까 아무도 없다야. 친구 중 그 누구도 help her, 그녀를 도와주지 않을 거예요. 밑에 배열해 보시오.
아, 근데 이런 거 할 때 번호 보는 거, 번호 보고.
아,
이런 아, 우리 반에 이번에 씨발 카즈야 3돌 했음. 그 3만 개 받아가지고.
상돌했다고?
어, 3돌에 4까지 뽑았어. 그 미친놈.
얘들은?
어, 우리 집.
아, 근데 3만 개 레전드다. 어떻게, 야, 그 새끼 운 개지렸는데?
근데 얘 하는 말이 걔 아직 이나전 다 밀었거든? 이나전 칭함도 안 밀었고, 나선도 아직 안 깼거든?
어.
그거 한 다음에 더 질러서 카자 6돌 한 다음에 메인딜 카자 보여주겠다면서.
아, 근데 메인디 카자는 진짜 약간 낭만의 영역이야.
그냥 내가 물어봤거든. 근데 씨발 메인딜 카자 쓸 거면 사도 몇 번이냐고. 카이처럼. 그리고
배열했어요?
대강을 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진짜 폐감이라든가 그런 것 안 하는 거지.
나는 배웠다.
그러니까.
아이, 참.
뭐 그게 뭐 돈 주는 것들이 이랬는지 잘 모르겠다.
맞아.
자, 배웠다. 어쩌고저쩌고. 자, 이렇게 배열하는 걸 잘 해야 또 우리가 서술형에서 또, 아, 이거 다음에 뭐 오는구나, 이거 다음에 뭐 오는구나 알겠죠? 자, I have, 나는 배웠다. 당연히 have learned가 먼저겠죠? I have learned 1번.
어,
뭘 배웠는데? 판단하지 않는 거.
맞지, 저기.
Not to judge, to부정사 반대, not to judge people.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는 거. 뭘로? By their looks, come on. 그 다음 2번. They, 그들은 자, 미뤘다로 내가 아까 알려줬죠. 미뤘다 뭡니까?
프로.
Put off. I, 나는 put off, 보류했어요. Put off는 뭐 받아? ing. Making a decision, 설 결정하는 걸 보류했다. I thought about my future. 저는 미래에 대해 생각했어요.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Before I, 그 다음 decided가 먼저 보이죠? 결정하기 전에 decide는 뭐 받아? To. 그 다음 뭐 한대요? 아, 때려칠 거야. 그럼 뭐야? Quit this job. Come on. Before I decide to quit this job. 3번, 4번에 1. 야, sleep이랑 much 가지고 이거 해서, 어우, 미안해요. Sleep이랑 much 가지고 이거 만들으래. 만들어봐.
이건,
Doctors have found. 뭘 발견했습니까?
네,
어? 뒤에가 people who 라라라라?
음,
그 뭐야? Found 다음에 뭐가 어울려?
보기 없어. Doctors have found. 발견했다.
의문사 들어가죠.
대,
자, 것을 that.
대, 대,
까비.
한글을 잘 봐야 돼. Doctor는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는데? 피곤해한다는 것. People. 어떤 사람? Who don't get enough vitamin B. 원래 발음은 vitamin B. Vitamin B 충분히 안 먹으면 feel tired. 피곤해요. Regardless of 얼마나 잠을 많은지, 얼마나 잠을 많이 자는지 영작해.
아우,
아우, 뭐,
How much
데이슬리?
데이스.
How much 그러네요. 그들이 자야 되네요. 두 글자 남았네요. Nice. How much?
맞아요?
Yes.
말도 안 돼.
They sleep.
이게 되네.
아니, 난 픽업 얼마 나중에 맞춰놓고 <laughs> 말이 안 나온 거야, 나오는.
How much they sleep. Regardless of 명사절. 자, 의문사절, 명사절 될 수 있잖아요. How much they sleep. 얼마나 많이 자는지. 자, 2번. They. 이거 어려워. 이거 나왔으면 너네 어떻게 풀 거야?
어, Thought it best.
어이씨, 어떻게 알았지? They thought. 그 다음에
어,
이, 이.
자, 왜요? 뒤에 뭐가 있어요? 진 목적어. 그럼 무슨 자리야? 가 목적어. 그 다음 뭐요? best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생각했다. 뭐가? 목적어. 언론의 관심을 피하는 것이 뒤에 있잖아. 그럼 우리는 가짜 I 넣어주면 돼. 가짜 목적어. They thought it best. 정말 자주 출제되는 친구입니다. 틀린 부분 찾으세요. Avoid는 ing부터야. 에휴. 그럼 뭐예요? Or even 뭐요? Looking into their eye. Avoid ing는 맞으니까 뒤에도 ing 맞춰줘. 깔맞춤처럼 앞뒤 맞춰줘야죠. 병렬 구조 앞 and 뒤 맞춰주세요. 그래서 앞에는 ing였으면 뒤에도 ing 하나 가주시는 게 우리의 맞겠지요.
여기까지.
오케이, so 목적어 찾는 거 뒤에 잘 보시고 to부정사 받는 애, ing 받는 애 잘 보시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여기 14, 15 풀 거니까 14, 15 다 풀어 오시기 바라겠어요. 여기까지.